이번에 새로 나온 맵은 헤이븐, 헤이븐, 헤이븐. 와, 뭐야 이거? 이야, 맵 저 이거 처음 해봐요.
아, 이거 맵 좋, 이거 맵 좋대요, 이거.
<gasps> Oh yeah, 뭐, 오, holy goddamn이네요. <gasps> 가스레인지. <gasps> 자기야, 이 집 어때?
좋지.
근데 이 집은 방음이 좀 안 될 것 같아요. 다른 집 볼래요. 이런 옆집에서 다 똑같잖아, 이씨.
저는 님 따라갈게요.
개쩐다. 저 고향으로 갈게요.
네, 상관없어요.
아, 고향 냄새 나네. 코크스 아세요?
아니요?
안 만져보셨구나.
저 미성년자인데요?
와!
죄송합니다.
됐고, 저 이거 몰 줄 알아요.
템 안 나온, 이거 템 안, 안 나오는데 왜 여기 오셨어요?
<laughs> 아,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예.
<laughs> 저도 미성년자거든요.
어?
어? 이야, 출해라, 출해라. 뭐야, 벌써 이십사 명밖에 없는데?
삼십 명이에요, 이게 원래 시작하면.
아, 그래요? 아, 하긴 해요.
예. 예.
오, 잠깐, 뭐야?
아, 하긴 해요?
어, 뭐야? 오, 예광탄 나가는데요?
번! 밤이니까 그렇죠.
어, 옥상! 아, 헬기구나.
어,
헬기, 뭐야? 공격 헬기인데?
헬기, 저, 맞, 아, 예, 예, 저 헬기 맞추면 좆대요. 좆될 뻔했다. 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근데 헬기를 왜.
저 때리, 아, 저 때, 아, 그, 트레일러 안 보셨어요, 트레일러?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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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That's quite big.
우와! 이거 뭐야! 씨발, 뭐야!
어, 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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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미친, 뭐야! 오씨, 개깜짝이야! 뭐야, 저, 저 새끼 뭐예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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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저거, 저거, 저거 맞으면 존나 아파요.
뭐야, 씨. 이, 우와, 뭐야.
장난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지.
이거 뭐, 뭐 이딴 나라가 다 있어.
그쵸, 그쵸, 그쵸.
개깜짝이야. <gasps> 브이에스에스 개쩔어.
여기 저기 있어요. 옥상?
아, 진짜?
아니라, 여기, 여기, 여기.
따라와, 따라와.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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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옥상에 있네. 와, 와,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근데 저 헬기가요,
예, 예.
공격도 해요?
아니요, 그냥, 뭐 밝혀주는데, 밝혀주면 어떤, 저, 저, 저 차, 우리 쏜 차 있죠, 그거.
네.
저 차 우리 따라와서 죽여요.
아니, 저렇게 미사일이 달려있는데 저희를 안 쏜다고요? 저 병신 같은 헬기가?
예, 그, 저, 병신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들어가죠?
어, 어, 네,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잠깐만, 잘못 내렸다, 씨. <laughs> 아니, 여기가 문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셔야죠. <laughs> 미친. 아니, 제 입장에선 창문도 문이거든요.
어우. 예?
에?
예?
저 학교 다닐 때 창문으로 다녀요. 열한 명밖에 안 남았다.
아, 따가워.
이게 헤이븐이래요, 헤이븐.
알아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저기 있어요.
어, 뭐야, 치누크 소리인데? 치누크 소리. 아, 공, 공엘.
오, 저, 저 쏘지 마요, 저거.
쏘지 말라고요?
아, 쏘, 쏘,
저, 저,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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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아!
아, 아, 저 위에, 옥상 위에, 옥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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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구상, 구상도 없고, 완전 그지 새끼 파밍 아니에요, 이거.
아니, <laughs> 님이 그렇게 빨리 가셨잖아요.
아니, 왜 저딴 데를 가자 했어요?
님이 가자며요.
나, 난가? 저기 도망가요. 쟤 상대하지 말고.
가방도 없어요, 님. 왜?
Baby, I...
왜 그러세요? 무서워요. 오! 오!
야! 오씨!
오, 숨어, 숨어, 숨어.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뭘 구다바이스.
아, 예, 예. 그만하지!
엘리베이터 지금 존나, 존나, 존나 크잖아. 아! 저...
어, 님, 여기 좆됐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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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에이아이 존나 많거든요? 그 에이아이, 이거, 그, 에이맥이라서 이거 상대하지 마요, 상대.
뭔, 뭔 소, 뭔, 뭔 소리 나는데, 여기 옆에서? 뭐지?
네, 맞아요. 그게, 그게 에이아이예요. 근데 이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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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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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베이터 온다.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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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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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간다며.
아, 거기 있어, 거기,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냥 쭉 거기 있으세요. 야, 이거는 상대하면 안 돼요.
와, 뭐, 뭐예요? 저 안에 뭐예요?
저거 에이아이인데 존나 잘 쏴요.
어. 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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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따개비, 따개비. 같은 따개비. 어, 거기 하면, 왜 거기 하면 안 돼?
어.
올라가서, 올라갈 수는 있는데, 귀찮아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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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개꿀자리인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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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개꿀, 개꿀. 아니다, 개꿀 아닌데, 개꿀 아닌데?
와, 씨발. 아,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딱 여기.
여, 여, 여기, 여기, 여기.
저, 여기 전, 저, 형, 님 저기 보세요. 좀 볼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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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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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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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바다 쪽에 뛰어, 바닥, 바닥, 바닥 뛰어.
저 악마 열매 능력자라서 수영 못해요.
아, 괜찮아요. 연.
뭐가 괜찮아, 뒤진다니까.
<laughs> 어, 여기서
하룻밤?
공부나죠? 공부나죠?
자, 파이는 원주율인데, 자, 여기 적힌 대로 삼 점 일사일오구.
네, 오.
아직까지도 해답이 안 나왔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
네.
인간은 멍청한 존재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기 디스 오졌죠? 개꿀자리, 개꿀자리.
어, 그렇네?
여기, 여기 탈출구, 탈출구.
오, 쉣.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죠. 여기 앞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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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일단 속공 던질게.
내려가죠, 내려가죠. 내려가죠, 내려가죠. 내려가죠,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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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안 돼. 이거,
쟤 못 갔다. 우와.
저, 이거 활만 깠어요, 제가.
하나, 둘, 셋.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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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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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개새끼야, 나와.
한 명, 한 명, 한 명. 라스트 한 명, 라스트 한 명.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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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This is the future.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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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de.
오, 씨.
와, 처음 하는 맵 일 등 했네. Yes.
역시, 역시.
와, 수고하셨어요.
빠빠.
네.
This is the future. Evolution.